안녕하세요. 코인 멘탈을 잡아주는 코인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단타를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장타보다는 단타가 더 저한테는 쉬운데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보는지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OKX 지금 거래소거든요. 자, 여기서 trade 누르시고 여기서 지금 여기 이거는 선물이에요. futures는 선물이고 spot은 현물이에요. 자, 선물은 하면은 금방 청산당합니다. 몇 분 안에 다 청산당합니다. 1분 안에도. 그러니까 사시려면 여기 spot에서 여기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설명드릴 게 바빌론이라는 코인이에요. 지금 뉴스가 아주 좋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는데 그냥 이렇게 보면 어디가 매수 타임이지 어디가 매도 타임이지 이런 걸 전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화면에 보시면 여기서 indicators 여기 누르시고 여기다가 지금 설정할 게 몇 가지 있어요. 자, 여기서 먼저 이동평균선 MA인데 MA를 쓰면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 우선 MA, EMA를 쳐볼게요. EMA cross 이거 하나 설정하시고 그럼 지금 뭐가 하나가 생겼어요. 선이요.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는 이 앞자만 이렇게 치면 되거든요. BOLL. 그럼 뭐가 또 생기죠. 볼린저 밴드는 이 구름대예요. 사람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구름대가 나오는 건데 이 구름대가 이 구름대에서 중간에 있으면은 중간 가격이고 위에 있으면 매수가 많다. 아래에 있으면 구름대 중간 선에 아래에 있으면 매도가 많다. 그래서 보통 단타 치려면 이 구름대 형성되는 걸 봐서 이 라인이 얼마나 무슨 어떤 각도로 올라가는가, 이런 각도로 올라가고 있을 때는 내 거 가만히 놔둬야 돼요. 왜냐하면 쭉 올라가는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때는 놔두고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좀 내려올 때는 좀 지켜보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MACD, 이 MACD 이동평균선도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단타로 해서 이거 좀만 화면을 조정해 볼게요. 단타로 해서 MACD가 안 나온 것 같은데요. MACD 나왔다. 자, MACD 여기 나오죠? 예. 이게 지금 초록이 많이 나오면 상승, 빨간 게 많이 나오면 하락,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상승, 여기 초록이 많이 나오니까 여기 이렇게 상승됐죠? 여기 빨간 것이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좀 하락됐었어요. 그러다가 약간 상승, 여기 약간 상승, 그리고 또 빨간색, 색이 진한 색일수록 더 하락이 커요. 색이 점점 옅어지죠? 옅어지고 지금 색이 점점 점점 옅어지지만 약간의 매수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요. 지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게 볼린저 밴드를 보시고 이 볼린저 밴드 이 중앙선 이거 보이시죠? 중앙선 MACD 하고 중앙 그 볼린저 밴드 중앙선을 보시면 중앙선이 이렇게 위로 휘어 있죠. 각도가 약간 휘어 있잖아요. 45도 정도로. 자, 이렇게 계속 휘어져 올라가고 있다. 이럴 때는 약간 물려 있어도 버티면은 이게 이렇게 확 여기서 지금 여기 지금 제 이 손가락 보이죠? 여기서 이렇게 꺾일 때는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한참 상승하고 있을 때는 조금만 크게 볼게요. 이렇게 위로 상승하고 있을 때는 이거는 지금 진입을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선이 이렇게 45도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럼 약간 물렸다. 그럼 기다리면은 다시 이렇게 또 올라옵니다. 근데 이 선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약간 약간 내려오면서 평행선을 그리죠. 자, 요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요때는 이렇게 하고 내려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단타로 할 시점은 항상 이 선이 이렇게 45도 정도로 올라가고 있을 때, 이럴 때 붙어서 OKX하고 이 현재 그 바빌론 가격하고 이거를 계속 대조를 해보시고, 이 선 지금 주황색 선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올라가다가 이렇게 밑으로 꺾였잖아요. 약간 이제 하락 추세로 좀 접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아, 내가 이거랑 지금 이거랑 같이 해외 차트하고 국내 차트 같이 비교해 보면서 지금 현재 이보다 위에 올라갔을 때는 지금 얼마인가, 여기 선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얼마인가, 그런 거를 잘 보시면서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을 때는 매수 타임이에요. 이 지금 구름 보이시죠? 이 구름대보다 이 중간선보다 아래에 있다 그러면은 매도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조금 기다리면은 매도가 다 소화가 되면은 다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구름대 아랫부분에 거의 끝에 닿는 자리는 매수를 하셔도 되는 타이밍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데는 이렇게 45도 각도로 휜데, 여기서 잡아가지고 계속 위로 올라가는 휘어 있으면 계속 홀딩 하시고, 이 선이 추세가 이렇게 조금씩 꺾인다 그러면은 바로 매도 하셔야 돼요. 이런 자리에서. 자, 이렇게 해서 볼린저 밴드 이 매수 매도의 구름대가 나오는데, 이 중앙선만 보시고 매수가 많은데 이때 사면은 손해를 봐요. 근데 이 볼린저 밴드 이 선 아래에서, 이 평균선 아래에서 매도가 많이 나왔을 때 사면은 사람들이 또 매수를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걸 또 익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는 지금 파는 것들은 빨간색 나왔어요. 지금 1.05K를 파는 거예요. 이 가격에 파는 거예요. 근데 지금 21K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보이시죠? 21K, 17K. 그러니까 좀 많이 파는 지금 거고, 여기를 보시면 1K, 4K 뭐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조금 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7K, 8K 이런 거 보이시죠? 이거는 많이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파는 사람이 더 많네? 그러면 단타 안 붙으셔야 되고, 지금 이걸 봤을 때 이 사는 것보다 1, 1, 1, 1, 1, 1, 1 이걸 다 더해봤자 한 7, 8밖에 안 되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300K, 327K, 687K 이것이 매수가 이 687이 여기 있는 8을 소화하고도 남잖아요. 그럼 600을 더 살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매수가 많이 걸려 있다. 이것들이 숫자를 봤을 때 많이 더 크다. 그럴 때는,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간보다 아래에 있다. 구름대의 아래에 있다. 그러면은 이때는 진입하셔서 그리고 올라오면은 또 팔아야 돼요. 빨리 팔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저도 이틀 동안 자산을 지금 31%를 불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많이 끝까지 안 가더라도 이렇게 단타로도 접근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더 종목 선정하는 거랑 더 자세한 것은 다음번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단타 하는 방법 기본에 대해서 설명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